충견 노릇을 하고 있는 전남 영광 출신 김오수 법무차관은 윤석열 총장을 제외시키고 독립된 수사팀을 새로 짜야 한다고 대검에 제안을 했습니다. 이것은 자기 가족을 범죄로부터 보호하기 위하여 장관의 직권을 남용하고 압력을 넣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윤석열 총장이 물러나면 김오수 차관이 자기 검찰총장 1순위라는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나라입니까? 입니다. 이게 대한민국의 대통령입니까? 아닙니다. 애국 시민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을 구출하는데 다 같이 동참해서 자유롭고 평화롭고 세계 10위권의 경제대국, 자유와 풍요를 누리는 대한민국을 다 같이 지켜냅시다! 지켜냅시다! 다 같이 이 나라를 구하는 일에 국민 여러분 다 같이 동참해 주십시오. 동참합시다. 여러분들에게 호소합니다. 아름다운 금수강산 공산주의 사회주의가 독재체제가 들어오면은 사회주의 국가는 계급제도입니다. 자기 창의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자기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공동생산으로 계급제로 우리는 계급을 다 먹고 노예 생활을 해야 합니다. 자유 애국 국민 여러분, 여러분은 계급을 받아먹는 노예 생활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서울특별시장인 박원순이
바다에 있는 걸 어떻게 가져왔어?
소리가 나네.
바다에 있는 걸
그 혈세를 지내고 국민의 세금에서 지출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다에 있는
이상 60이 훨씬 넘은 사람이 평생 살아오던 것이 추억의 태도밖에 없는 박원순이니 명예관념이 없을 수밖에 없고 도전한 국민의 적이라는 끊임없는 안달이 모두가 이 정권의 권력자들이 당연한 직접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젊은 나이에 목표로 정권을 선포하여 나의 자신을 만드는 것은 공산주의가 아니면 꿈꿀 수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이 나라가 여러분의 나라입니까? 지금처럼 사랑스럽고 도당했던 대한민국이 맞습니까, 여러분? 오래 놀수록 먼저 산다는 입장이요. 안쪽으로 가세요. 졸업했거나 프로그램 오히려 그림의 떡 황당한 커피요 천돈된 청년기자를 시작합니까? 박원순입니다. 그 말이 아닙니다. 전제 박원순 시장은 확정 시장 사업에 시민과 국민의 혈세를 낭비하는 수준 또한 자유경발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관심있게 쳐다보네요. 여기는 동화면세점 앞 일파만파.
안녕하세요. 한 말씀 하세요. 이렇게 하는 거 이해가 됩니까? 아, 그러세요?
예쁜 대통령을 가다 놨어요.
조금 외국 사람이 많네요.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물론 하양식 해야죠, 하양식.
문재인은 차우셰스쿠처럼 더 처참한 비극적 말로를 맞이할 것이다. 문재인은 루마니아의 공산 파쇼 독재자 차우셰스쿠보다 더욱더 처참한 말로를 맞이할 것이다.
문재인 아웃.
저기 정부 세종 정부 종합청사.
문재인 아웃. 문재인 아웃. 조국 아웃.